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맥 혈관을 동맥 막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스무 가지 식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귀리, 귀리는 수용성 섬유질이 좋은 공급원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콩과 렌즈콩, 콩과 렌즈콩에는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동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선, 생선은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오메가 삼 지방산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단일 불포화 지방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견과류, 견과류는 섬유질, 단백질, 건강한 지방의 좋은 공급원으로 모두 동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자화과 야채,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케일과 같은 십자화과 야채에는 염증을 줄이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리, 베리는 동맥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토마토 및 토마토 제품, 토마토와 토마토 제품에는 심장병을 예방하는 것으로 밝혀진 항산화제인 리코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양파와 마늘, 양파와 마늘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통곡물, 통곡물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섬유질이 좋은 공급원입니다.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의 좋은 공급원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에는 혈관 기능을 개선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것으로 밝혀진 항산화제인 플라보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녹차, 녹차에는 혈관 기능을 개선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것으로 밝혀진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콩 제품, 콩 제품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것으로 밝혀진 화합물인 이소플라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호두, 호두는 오메가 삼 지방산과 섬유질이 좋은 공급원으로 둘 다 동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마씨, 아마씨는 오메가 삼 지방산과 섬유질이 좋은 공급원으로 둘 다 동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치아씨드, 치아씨드는 섬유질, 오메가 삼 지방산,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으로 모두 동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황, 강황에는 염증을 줄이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것으로 밝혀진 화합물인 커큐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생강, 생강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석류, 석류에는 혈관 기능을 개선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것으로 밝혀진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늘, 마늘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피, 계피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면 동맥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심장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